안녕하세요, 어린이 여러분. 또딸미가 왔습니다. 오늘 들려줄 이야기, 말은 곧 내 얼굴이야. 쉿! 울고 있는 마루 앞에 솜이 아빠가 나타났어요. 솜이 아빠는 조용히 하라는 듯 손가락 하나를 입에 갖다 댔어요. 마루는 솜이 아빠를 보자 깜짝 놀랐어요. 이제 솜이 아빠에게 단단히 혼나겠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솜이 아빠는 작은 목소리로 말했어요. 솜이가 밤새 아파서 못 자다가 이제 겨우 잠들었거든. 푹 자게. 나가서 얘기하자. 마루는 고개를 끄덕이며 솜이 아빠를 따라 밖으로 나갔어요. 솜이 아빠는 마루에게 병원 앞 벤치에 잠시 앉아 있으라고 하더니 병실로 들어갔어요. 마루는 가슴이 아팠어요. 몸이 아픈 친구를 말라깽이 해골바가지라고 놀리다니. 그것도 나에게 제일 잘해주었던 친구한테. 마루는 또다시 눈물이 왈칵 쏟아졌어요. 시간을 되돌릴 수 있다면 돌아가서 그 말을 다 주워 담고 싶은 마음이었어요. 그때 솜이 아빠가 오렌지 주스를 들고 다가오셨어요. 그리고 마루 옆에 나란히 앉아서 부드럽게 말했어요. 한번 내뱉은 말은 절대 주워 담을 수 없어. 그러니 항상 신중하게 말해야 해. 마루의 고민을 알고 있는 것 같았어요. 어디선가 라일락 향기가 코끝을 스쳐 지나갔어요. 라일락이 예쁘게 피어 있구나. 솜이 아빠가 보라색 라일락 꽃을 쳐다보며 미소를 지었어요. 꽃을 보면 어떤 생각이 나니? 솜이 아빠의 갑작스러운 질문에 마루는 깜짝 놀랐어요. 네? 마루가 되묻자 솜이 아빠는 다시 한번 기분 좋은 미소를 지었어요. 솜이와 참 많이 닮은 미소였어요. 저 꽃을 가만히 봐봐. 어떤 것 같아? 마루는 고민했어요. 개 예쁘다라는 표현이 머릿속을 스쳤지만 입 밖으로 꺼내진 않았어요. 오늘 하늘은 어떤 것 같아? 구름은? 날씨는? 저기 저 나무는? 머리카락을 스쳐 지나가는 바람은? 솜이 아빠의 질문이 이어졌어요. 마루는 한마디도 못하고 눈동자만 이리저리 굴렸어요. 친구들끼리라면 아마 하늘, 구름, 나무, 바람을 얘기하지 않았을 거예요. 그리고 열나 추워, 개 더워 이런 식으로 날씨를 표현했을 거예요. 그렇게 생각하니 마루는 갑자기 부끄러워졌어요.
무언가를 보고 느낀 감상을 표현조차 할 수 없었으니까요. 솜이 아빠는 마루의 어깨를 두어 번 토닥여 주더니 여기저기 다양한 색을 뽐내며 피어있는 꽃을 바라보았어요. 그러고는 다정한 목소리로 동시를 읽었어요. 꽃이 피었다. 빨간 꽃, 노란 꽃, 분홍 꽃, 참 예쁘게도 피었다. 예쁘다 했더니 너도 피었다. 활짝 웃음꽃이 피었다. 웃는 내가 좋아 내 마음에도 꽃이 피었다. 꽃보다 예쁜 내가 피었다. 솜이 아빠는 마지막 연 꽃보다 예쁜 내가 피었다를 읊을 땐 마루의 손을 덜썩 잡았어요. 마루는 순간 깜짝 놀랐지만 환하게 웃는 솜이 아빠를 따라 활짝 웃었어요. 우리 솜이가 지은 동시야. 예쁘지? 솜이 아빠의 말에 마루는 솜이처럼 참 예쁜 동시라고 생각했어요. 동시에는 다양한 표현들이 있어. 자연과 사물, 그리고 사람에 대해서 다양한 감정을 통해 저마다 경험하고 느낀 것들을 자기만의 표현으로 노래하듯 써내려 가거든. 그래서 좋은 동시를 많이 읽고 쓰면 표현이 풍부해져. 마루는 솜이 아빠의 말에 고개를 가웃거렸어요. 갑자기 왜 동시 이야기를 하세요? 마루의 조심스러운 질문에 솜이 아빠는 엄지손가락을 올렸어요. 좋은 질문이야. 솜이 아빠는 마루의 머리를 쓰다듬었어요. 솜이에게 이야기 들었어. 왜 나쁜 말을 하게 되고 욕까지 배우게 됐는지 아저씨도 이해해. 아저씨도 어릴 땐 쎄 보이고 싶어서 괜히 욕도 하고 그랬거든. 아저씨도요? 응, 아저씨도. 그런데 욕의 뜻을 알고 나서 그 말이 얼마나 나쁜 말인지 알게 된 뒤 절대 입에 담지 않았단다. 욕도 뜻이 있어요? 솜이 아빠는 고개를 끄덕였어요. 그래서 아저씨가 마루에게 숙제 좀 내주려고 하는데 할 수 있겠니? 마루는 숙제라는 말에 움찔했지만 이내 네 하고 대답했어요. 욕의 뜻 찾아보기. 마루는 깜짝 놀라 입이 벌어졌다. 욕을 검색하라니 그게 숙제라고? 정말요?
재밌겠지? 솜이 아빠가 장난스럽게 미소를 지었어요. 마루는 머리를 긁적이며 따라 웃었어요. 마루야, 말은 그 사람의 얼굴이야. 그러니 예쁘고 고운 말을 쓰는 사람이 더 반짝거리고 예쁘지 않을까? 마루는 솜이 아빠의 말이 맞다고 생각했어요. 마루 눈에 형이 악마처럼 보였던 것이 형이 내뱉는 말들 때문이었죠. 아마 가은이와 솜이의 눈에도 자신이 악마처럼 보였을 것 같다는 생각에 마루는 마음이 좋지 않았어요. 마루는 집에 도착하자마자 컴퓨터를 켰어요. 그리고 자신이 잘 쓰는 욕을 검색창에 적었지요. 욕을 검색하다니 이런 숙제라면 매일 할 수 있겠다고 생각했어요. 조금 살펴보니 마루가 적은 욕의 뜻을 찾을 수 있었어요. 그리고 그 내용을 읽는 순간 헉! 소리가 절로 나왔어요. 내가 이런 뜻의 말을 하고 다녔다고? 마루는 얼굴이 화끈거렸어요. 너 딱 걸렸어. 언제 왔는지 마루에 대해서 지켜보고 있던 형이 씩 웃었어요. 엄마, 강마루 봐. 인터넷에 욕 찾고 있어. 형이 신이 나서 엄마에게 이르러 갔죠. 그게 아닌데 괜히 엄마께 혼이 날까 싶어 마루는 인터넷 창을 닫았어요.